왜 안 돼? 아하. 오, 완전 밝어. 으아! 이게 10,000원이라고. 헐, 완전 좋네. 10,000원이야, 10,000원. 안녕하세요, 김타치입니다. 요즘 제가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몇 가지 제품들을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. 카메라도 샀고, 그리고 중요한 조명 제품을 오늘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시작부터 이렇게 비싸게 좋은 걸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싼 조명을 하나 샀어요. 배송기간은 한 3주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. 다행히 추석 전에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번 개봉을 해보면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우리가 보통 유튜브를 하면서 조명을 뭘 사야 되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는데요. 이렇게 가장 큰 소프트박스 이렇게 해서 여기 나오죠. 조명 4개짜리 9, 4구짜리 이렇게 사용을 많이 하는데요. 그것들은 사실 이렇게 좀 제대로 세팅을 해놓고 좀 확보된 공간 안에서는 굉장히 좋지만, 저처럼 간단하게 집에서 리뷰를 하거나 외부에서 간단하게 사용을 하기에는 사실 좀 커요. 그리고 전원도 항상 있어야 되고, 그래서 저는 좀 추구하는 게 좀 휴대성이, 그쵸? 좀 가볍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걸 추구를 합니다. 그래서 원래는 얘를 많이 사용했어요. 여기 보면은 조금 밝죠? 그래서 얘를 눈부시네요. 얘를 메인으로, 집에서도 메인으로 사용을 했습니다. 이거 하나로 좀 부족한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메인 조명이 하나 더 있지만 그거 외에 여기도 있죠. 얘는 이제 사실 조명으로 쓰는 건 아니고 소품으로 사용을 하는데, 그 외에 조그만 조명을 하나 구매를 했어요. 이건데요. 자, 보시면 굉장히 작죠. 가격은 10달러 조금 안 됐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10,000원 정도로 구매를 할 수 있고요. 조도나 밝기는 제가 이미 사용을 좀 해봤는데 굉장히 좋습니다. 가격대에 비하면은 굉장히 좋아요. 정말 이 가격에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데요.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이 제품입니다. 메이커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중국에서 산 거니까. 가격도 10달러면 싸죠. 오픈을 하면 얘가 딱 들어있어요. 자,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열면 이렇게 들어있어요. 짝 보이시나요? 앞쪽에는 이제 LED 9가, 자, 세볼까요? 8, 26, 96개, 한 100개 정도의 구가 들어있고요. 뒤쪽에는 배터리 AA 건전지 4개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은 자, 보시면은 이렇게 핫슈에 이렇게 걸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충전은 이쪽에다가 5핀으로 하게 되어 있는데요. 네, 이거밖에 없으니 충전선도 없네요. 네. 그럴 수 있죠. 10,000원인데요.
자, 얘는 커버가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. 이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이거는 사용 굉장히 편합니다. 사용 굉장히 편하고, 자, 뒤집어서 뒤쪽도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. 이건 괜찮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전원부가 있죠. 이 전원부가 있고, 이게 끝이에요. 네, 뭐 이거밖에 없습니다. 아, 여기 볼륨, 아, 볼륨이 아니고 그 밝기 조절도 있군요. 예, 밝기 조절까지 해서 진짜 끝입니다. 자, 그러면 뭐 하슈에 연결을 하는 건 뭐 전기적인 부분은 아니고 그냥 갖다 끼거나 아니면 삼각대 돌려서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렇게 사용을 하고, 한번 밝기 조절이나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끼다 보면은 요 홈을 잘 맞춰야 돼요. 여기 홈이 보이시나요? 홈을 잘 안 맞추면은 좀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. 자, 그냥 이렇게 닫으면 돼요. 이거 되게 편하지 않나요? 그리고 제가 조명을 좀 끄고, 촬영 조명을 좀 끄고, 네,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우, 좋아요. 밝죠? 그리고 요걸로 조도 조절을 합니다. 그래서 어느 순간 되면은 켜져요. 그리고 올리면 켜지고, 낮추면 낮아지고. 이거 되게 좋네요. 10,000원짜리가? 이 정도라는 게. 짠. 네, 초점은 안 맞지만 밝기도 굉장히 밝고. 자, 그래서 휴대용으로 외부에서 사용하기는 굉장히 좋은 걸로 결론을 내려야겠네요. 이렇게 해서 점점 더 제 영상의 퀄리티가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자, 그래서 장점이 많은 요 미니 조명에 대해서 오늘 소개해 봤습니다. 간단하게 다시 정리하면은 굉장히 휴대성이 좋고 별거 아닌 자석인데 굉장히 편하면서 불을 켰을 때 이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, 그 다음에 밑에 핫슈라든지 아니면은 삼각대에 넣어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단점은 모르겠습니다. 10,000원짜리 뭘 기대하겠습니까? 이 정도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, 요런 거 한 세네 개 사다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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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고 이렇게 쫙 쏘면서 영상 찍으면은 밝기는 조명은 해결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타치였습니다. 자, 다음에 뵐게요. 안녕. 짠.